영업이익이 4배가 올랐는데 주가가 4배가 안 됐어요. 오히려 지금 뭐 약간 저평가라고 보아도 될 것 같은 그런 기업이 있어서 삼성전자가 엔비디아와 HBM 공급 논의가 확정된다면 가장 많은 수혜를 받을 기업도 바로 이 기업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영애리치 정은입니다. 여러분, 정말 오랜만에 삼성전자가 5% 상승을 보여주었는데요. 저도 오랜만이죠. 그동안 사실 코스피가 뭐 조금의 뭐 조정이 있다 없다 했지만 그래도 큰 폭의 상승을 보여주고 있었기 때문에 가만히 있어도 사실 먹는 시장이라서 딱히 제가 전달드릴 사항이 없었습니다. 잘못 말했다가도 손해를 보면 또 안 되기 때문에 가만히 있어도 이제 먹는 시장이었다. 자, 그러면 이제 좀 중요해지죠. 이제 너무 몰라. 어떻게 해야 되지? 그러니까 좀 긴가민가 하실 것 같아서 앞으로 상황이 좀 어떻게 될 건가에 대해서 제 개인적인 생각과 그리고 오늘 다룰 이 반도체 주식들, 오늘 다룰 반도체 기업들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반도체 삼성전자가 5% 상승을 보이자 다른 반도체 관련 주식들도 일제히 상승을 했는데요. 의외로 SK하이닉스만 조금의 하락을 보였습니다. 근데 그럴만도 한 것이 이전 그래프를 보시면 이전에 너무 또 급격하게 올랐기 때문에 오히려 약간 지금은 차익이 나오는 그런 차익 매물이 좀 실현되는 모습을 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럼 왜 이렇게 갑자기 삼성전자가 올랐는고 하면은 바로 트럼프의 발언 때문인데요. 우리가 반도체를 우리 미국에 지으면은 세 공제 주던 그런 게 있잖아요. 근데 요율을 25%였는데 35%로 늘려주겠다. 자그마치 10% 늘려준다는 것은 자그마치 10%나 올라갔기 때문에 이건 또 이익과 연결되는 부분이거든요. 이래서 당연히 이제 미국 공장을 이제 짓고 또 투자를 많이 하고 있는 삼성전자 입장에서는 큰 호재가 될 수 있었기 때문에 이제 올랐습니다. 그럼 이게 단발성으로 끝날 거냐? 근데 사람들이 이제 많이 안 믿더라고요. 이러고 또 내릴 거지? 내릴 거지 하는데 사실 지금 뭔가 삼성전자가 이게 잘 안 따라줘서 그렇지 반도체 시장 자체는 지금 굉장히 호황이에요. 3년 만에 호황이란 말이에요. 우리 수출도 계속해서 증가를 하고 있고요. 특히 뭐가 바로 미터냐면 디램 가격, 낸드 가격입니다. 이게 지금 계속 뭐 잘 팔리고 있으니까 가격이 유지된다는 거잖아요. 수요와 공급이 지금 수요가 더 많으니까 가격이 올라간다는 건데 낸드랑 디램 역시도 6개월 동안 가격이 오르고 또 지켜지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사실 반도체 시장 자체는 호황이 맞다. 그리고 대표적인 반도체 일황, 엔비디아 실적을 주목하면 좋은데 지금 계속해서 엔비디아 실적 괜찮게 나오고 있죠. 이것만 보더라도 이 AI가 거품이냐 아니냐를 논하기에는 지금 AI가 너무나도 깊숙이 많이 우리 생활에 침투를 해 있고 또 그거에 관련된 너무 많은 기술들과 제품이 또 상용화가 되고 있으면 그렇게 와르르 버블은 아닌 것 같다. 버블검처럼 이제 씹으면서 계속 가야 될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럼 이제 코스피가 돈이 좀 풀리기도 하고 또 금리가 내려가기도 하면서 코스피 시장도 활황이 되고 있는데 지금 들어가도 되냐? 사실 미리 들어갔던 게 제일 좋죠. 그리고 눌릴 때 들어가는 게 제일 좋긴 한데 여러분들도 시장을 좀 겪어봤다시피 시장이 좀 괜찮아지면 괜찮은 기업, 괜찮은 기술을 가지고 업황을 지닌 기업들은 어떻게든 주목을 받게 됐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런 괜찮은 기업들은 이미 너무 많이 올랐죠. 대표적으로 뭐 SK하이닉스도 뭐 굉장히 많이 올랐고, 여러분들이 아시는 그런 지주사, 한화, 방산, 그 다음에 뭐 저 원전주 좋아하잖아요. 두산 에너빌리티마저 <laughs> 그 마에 3만 원을 뚫더니 4만 원 뚫고 지금 6만 원까지 올라갔죠. 이렇게 다 올라버렸는데 뭐 어디 들어가냐, 다 올랐는데 무섭다라고 생각을 하실 것 같아요. 근데 놀랍게도 사실 반도체주 중에서는 그렇게까지 오르지 않은 것들이 생각보다 꽤 있습니다. 특히 실적이 괜찮은데도 오르지 않은 그런 기업들이 있어요. 근데 반도체주도 잘 봐야 되는 게 지금 좀 상황이 좋아졌다라고 해서 의외로 실적이 좋지 않은, 오히려 이전에 비해서 2020, 2021년도가 너무 반도체 호황이었기 때문에 그때에 비해서 막 영업이익이 줄어든 기업들이 대부분이거든요. 사실 그 이유가 관련된 기업들은 뭐 EUV, 뭐 노광장비 기업들, 그리고 비메모리에 한창 관심이 쏠리면서 비메모리 반도체 기업들이 바짝 올랐는데 또 TSMC한테 너무 많은 격차가 벌어지면서 지금 많이 소외도 받았고, 비메모리 산업 자체가 좀 많이 좀 죽어있기 때문에 관련된 기업들은 당연히 이제 실적이 조금 줄어들 수밖에 없는 그런 실정이었는데요. 하지만 그 와중에서도 HBM 또 AI 관련된 기업에서는 굉장히 높은 실적을 보여줬고요. 그에 따라서 높은 주가도 보여줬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기억하신 한미반도체 날라갔죠. 테크윙 가고 있죠. 그리고 뭐 이오테크닉스, SK하이닉스 다 그런 높은 주가를 보이고 있는데, 이 중에서도 HBM 관련 기업이고 영업이익이 진짜 힘들었던 2022년, 2023년 그리고 뭐 작년, 재작년까지 꾸준히 영업이익이 오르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주가는 오르지 않은 그런 기업이 있습니다. 보통 영업이익이 이제 4배가 오르면 주가도 4배가 가는 그런 기업들이었잖아요. HBM 기업들은. 근데 이 기업은 영업이익이 4배가 올랐는데 주가가 4배가 안 됐어요. 오히려 지금 뭐 약간 저평가라고 보아도 될 것 같은 그런 기업이 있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 기업의 이름은 이전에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 기업인데 피에스케이홀딩스라는 기업입니다. HBM 공정 중에서 이제 reflow란 장비를 공급을 하는 그런 기업인데요. 적층을 시키잖아요. 이거를 꾹 눌러주는, 흡착 접착시켜주는 그런 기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피에스케이홀딩스 자체가 이제 특히 종합 반도체 기업에 다 이제 수주를 하고요. 특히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모두에게 납품을 하고 있고, 또 작년에는 마이크론에게 또 최초로 납품을 해서 큰 이슈를 몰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보시다시피 영업이익이 800억으로 엄청 점프했죠. 제조업이 이렇게 점프한다는 건 되게 큰 이슈인데 생각보다 주목을 많이 못 받았는데 오늘 받았어요. 네, 원래 제가 어제까지만 해도 아, 얘 진짜 저평가다 생각하고 있는데 오늘 재평가가 됐습니다. 상황이긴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이런 HBM 좀 올랐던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PER이 20, 30 이래요. 근데 얘는 아직까지 PER 8이거든요. 지금 현재 시장 상황으로 봤을 때 돈이 풀리는 상황이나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저평가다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워렌 버핏 할아버지도 PER 8 기업, 8 아래 기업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건 워렌 버핏 할아버지도 뭐 오케이 할 그런 수준의 가격 수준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은 그 동맹이 깨졌지만 그러면 이 PSK 홀딩스가 왜 이렇게 주목을 못 받았냐 하면 사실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둘 다 납품하고 있긴 하지만 조금 더 삼성전자 향입니다. 그래서 삼성전자가 오르니까 얘는 두 배로 오르죠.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얘가 시총이 더 작으니까요. 그러니까 더 튀어오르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지금 계속 논의만 하고 있는데 만약에 삼성전자가 엔비디아와 HBM 공급 논의가 확정된다면 가장 많은 수혜를 받을 기업도 바로 이 기업입니다. 이 장비는 꼭 필수적으로 들어가야 하기 때문에요. 반도체 호황이 지속되고 AI에 관련된 상품들이 계속 계속 나오고 HBM이 계속 필요하고 GPU가 계속 필요함에 따라서 PSK 홀딩스의 영업이익도 유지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전에 이제 SK하이닉스 한미반도체 동맹처럼 이제 삼성전자, PSK 홀딩스 장비, 네, 유비 장비 관계처럼, 네, 그리고 진짜 장비도 팔기도 하고, 죄송해요. 네, 어쨌든 이런 유착 관계가 형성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사실 이 PER 8보다 더 낮은 PER 7인데 영업이익 잘 버는 회사가 있어요. SK하이닉스예요, 여러분. 지금 굉장히 많이 오른 것 같죠? 근데 영업이익이 36조예요. 이거는 삼성전자보다 더 많이 버는 거예요. 우리가 삼성전자가 1등 영업이익이라 생각하는데 매출 1위는 맞거든요. 근데 매출에 비해서 영업이익이 좀 SK하이닉스보다 작습니다. 뭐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삼성전자는 핸드폰도 팔고 반도체만 하는 거 아니잖아요. 가전도 팔고 여러 가지 사업부가 있기 때문에 여기저기 좀 까먹는 게 좀 있어요. 그래서 매출에 비해서 영업이익이 30조 정도인데 아직까지도 주가상으로는 저평가된 상태인데 완전 저평가는 아니고요. 한 10% 정도 저평가된 상태이긴 합니다. 그래서 반도체 기업에 투자를 하시려면 삼성전자보다는 저는 그래도 올랐긴 하지만 SK하이닉스가 더 낫다라고 생각하고, 그렇다고 삼성전자가 안 오른다는 게 아니에요. 오를 것 같아요. 지금 상황으로 봤을 때는 금리가 내리고 돈이 풀려서 올라가는 거지 조금 더 뭔가 보여줘야 됩니다. 그 엔비디아랑 공급이 확정이 되면 더 올라가는데 지금의 그 스탠스를 유지해서는 SK하이닉스를 치고 가기가 좀 어렵다라는 생각이 들고, 또 장비 업체 중에서는 방금 오늘 말씀드린 SK홀딩스 그리고 제 애착 기업, 제 효자 기업, 제 장롱 기업 리노공업도 추천드립니다. 분할되고 나서 어떻게 될까 고민을 개인적으로 조금 했었는데 생각보다 잘 버텨주고 잘 가고 있어주는 것 같아서 리노공업은 네, 탄탄하잖아요. 뭐 큰 이변이 없는 한 눌리면 조금씩 조금씩 더 담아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 어색하고 지금 이 붉은 코스피가 저도 되게 낯설거든요. 그래서 언제 꺼질까 약간 불안불안하기도 한데요. 근데 아직까지 이제 반도체 부분에 있어서는 반도체 불황이라던가 디램 가격이 하락, 여기 관세를 때리겠다, 뭐 미국에서 금리를 인상시키겠다, 이런 이슈가 아직까지는 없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이 반도체 업황에 있어서 호황은 지속될 가능성이 저는 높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